삶에는 누구에게나 지치고 메마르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자극이 아니라 잊고 지냈던 내 안의 샘을 다시 깊이 파올리는 일입니다. 샘물은 한번 파놓으면 쉽게 마르지 않습니다. 다만 시간이 지나면 흙이 쌓이고 마음이 어지러워져 물이 흐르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샘을 더 깊고 맑게 정비하는 일입니다. 노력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조용히 쌓여 어느 순간 선한 영향력으로 흘러나옵니다. 내 마음의 물을 맑게 하면 사람들이 와서 쉬어갈 수 있고 그들의 마음에도 작은 변화가 생깁니다. 샘은 한 사람이 독점해 마시는 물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물일 때 더 오래 흐릅니다. 나누는 마음, 맑은 태도, 흔들리지 않는 중심. 이것들이 결국 나의 운을 채우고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적셔줍니다. 오늘도 조용히 내 마음의 샘을 돌아보세요. 물이 탁해졌다면 다시 고요히 걸러내고 마르기 시작했다면 조금 더 깊이 파보세요. 진짜 풍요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샘에서 끊임없이 길어 올리는 물에서 시작됩니다.